여러분들, 저는 누굴까요? 저는 자칭입니다, 여러분들. 자기가 칭하는 거예요. 저는 자칭으로 이거 고수입니다. 고수. 잠깐만, 얘 녀석. 야, 어이, 이관을 일단 훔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니, 쟤 엄청 많네. 이거 다 하나 훔쳐야 될 것 같고. 아, 아니, 노잼. 아, 진짜. 아니, 문을 왜 바로 잠그냐. 노잼. 아, 진짜. 일단 뭐 좀 살게요. 일단 저는 테이저건 투명망토 할게요. 아니, 지금 돈이 엄청 많아갖고 모든 애들을 쓸 수 있거든요. 투명망토, 투명망토. 지금 제가 여기니까, 아니, 뭐하냐고. 이냐? 아야. 아니, 왜 때려? 아니, 어이가 없네.
Rhino Tosterino.
아야. 아야. 저 못 사. 지금. 얘, 하나만. 아, 이거 언제 문 또 잠갔대? 아, 나갔다. 저는 이 서버는 안 할게요. 왜냐면 이 서버에 사람들이 별로 없어. 저는 다른 서버를 할게요. 제발 다른 서버 들어가자. <clears throat> 아, 어이구야. 자, 다른 서버 한번 해볼게요. 다른 서버죠, 이거. 오케이, 나이스. 다른 서버.
Rhino Tosterino.
야, 토스트리노. 오케이, 토스트. 토스터기 하나 샀고요. 잠깐, 저 녀석 사야겠다. 저 녀석 하나 사야지, 이 녀석. 이 녀석 좋은 거잖아요.
Cavallo virtuoso.
Cavallo virtuoso.
얘 못하네. 카발로 빌드루스. 예, 뭘 많이 볼 수 있어요, 제가. 나이스. 카발로 빌드루스. 11K는 누구? 야, 여기 얘 뭐냐? 99야? 99야? 99초 기다려야 돼? 일단 내 거. 와, 뭘 많이 샀다. 나이스. 얘 아까 그 애 같은데. 아무것도 없네. 잠깐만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내 집, 내 집. 내 집, 내 집. 어이구야. 너무 시끄럽다. 이야. 1K 아닌 애들은 다 버릴게요, 그냥. 없네, 1K 아닌 애들이. 아니, 좋은 걸 갖고 있는 애가 없어. 아니, 왜 이 시간에 왜 안 하냐? 저 그러면 다른 거 해볼게요. 제가 계속 이거 해보겠습니다. 그냥. 왜 계속 안 나올까요, 저는? 제 고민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뭐야, 나밖에 없어? 아니네. 몇 초? 22초? 오케이. 뿜뿜 응? 70초? 야, 내 녀석, 내 거야. 투명망토가 좋네. 투명망토. 투명망토. 응? 어이구야.
아야. 내 힘이라는 사람이지. 오케이. 여기 요 녀석인데 11초. 연구만 줍시다.
Lionel Cactuseli.
잠깐. K짜리.
Lirili larilà.
훔쳐. 아, 훔쳐서 이거 해야 되는데. 돈만 많아갖고. 뭔가 본 것 같아. 돈은 벌 대로 번 것 같은데. 나도 레전더리 갖고 싶다. 내 기지 어딨지? 아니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제가
Lionel Cactuseli.